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투자를 구구단처럼 쉽게 투자구구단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하나 때문에 4천만 원을 날린 이야기를 잠깐 해보려고 해요. 공모주 투자를 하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요즘 경쟁이 워낙 치열해서 주식 자체를 많이 받기 어려운데 저는 어떻게 4천만 원을 잃었나 싶으실 거예요. 그 돈 삭제당한 썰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의 영원한 스승인 워렌 버핏의 일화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해요. 워렌 버핏의 전기인 스노우볼의 에피소드 중 일부인데요. 버핏은 가끔 자신이 머리를 자르러 이발소에 갈 때 버핏의 아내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내가 정말 이렇게 머리 한 번을 깎는데 30만 달러를 들여야 하나? 30만 달러면 한국 돈으로 3억 원이 넘는데요. 머리 한 번에 3억 원이 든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버핏은 바로 현재 가치를 미래 가치로 환산해서 이야기한 것입니다. 시간이 갈수록 화폐의 가치가 점점 줄어든다는 말을 혹시 들어보셨나요? 인플레이션이 계속된다면 내일의 10,000원은 오늘의 10,000원보다 더 적은 가치를 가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가진 돈을 투자해서 자신이 가진 돈을 불리려고 노력을 하고요. 간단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이발 한 번에 10달러가 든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이발소에 가서 머리를 자르면 10달러를 이발사에게 쓰겠지만 내가 직접 머리를 자르면 10달러를 아낄 수가 있습니다. 그 아낀 10달러를 연 30%의 수익률로 40년 동안 투자했다고 치면 얼마가 될까요? 상상이 가시나요? 무려 36만 1189달러가 됩니다. 버핏은 이 40년 뒤에 36만 1189달러를 놓치고 싶지 않았던 거죠. 버핏의 이런 에피소드는 지금 당장 돈이 없다고 하더라도 투자자로서 반드시 배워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한편으로는 버핏의 저 일화가 이미 엄청난 부를 쌓은 이후에 나왔다는 점에서 버핏이 자신에게 얼마나 엄격했던 사람인지 잘 알려줍니다. 아무튼 오마하의 현인은 그냥 뚝 떨어진 것이 아닌 거죠. 다시 제 얘기로 좀 돌아와 보겠습니다. 저는 7월 중순에 맥스트 청약을 준비했는데요. 요즘 핫한 메타버스 관련 주식이고 사람들의 기대감이 커서 따상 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통을 풀가동해서 청약을 신청을 했죠. 그날 저녁에 바로 청약 결과가 나왔다고 해서 신나게 계좌를 확인해봤어요. 근데 청약 조회가 안 됩니다. 어라? 오류인가? 싶어서 화면에 있는 배정 조회를 눌러봐도 아무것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날 마통에서 계좌로 이체까지만 해놓고 일이 바빠가지고 청약 신청을 하지 않은 거였어요. 아마 청약을 풀로 신청했다면 세 주를 받았을 텐데 맥스트는 따상이 아닌 따상상상을 기록했기 때문에 세 주를 정상적으로 팔았다면 15만원가량의 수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버핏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 돈은 겨우 15만 원이 아니죠. 제가 버핏 형님은 아니니까 수익률 30%까지는 아니겠지만 연 15%의 수익률을 낸다고 가정을 해보고 40년이 지난다면 이 15만 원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오늘의 15만 원은 40년 뒤에 4,018만 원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40년 뒤에 4천만 원을 날린 거나 다름이 없는 셈이에요. 이렇게 공모주 하나 때문에 4천만 원을 날린 썰을 말씀드렸습니다. 미래를 위해 현재를 너무 많이 포기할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현재를 위해 미래를 너무 많이 포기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분들에게는 더욱 그렇고요. 저도 제가 어느 순간 경제적 자유를 이루게 될 것을 확신하지만 그 경제적 자유를 이루기까지 어느 정도 현재 상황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취해야 할 것과 포기해야 할 것들을 잘 선택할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각자의 상황에 맞게 현재와 미래를 잘 교환하셔서 경제적 자유를 꼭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물론 그렇게 될 거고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투자구구단이었습니다.